전국에 봄비가 내리겠습니다. 부산은 오늘 저녁부터 내일 밤까지 십에서 사십 밀리미터가량의 비가 예상되고요. 주말인 모레도 비가 오락가락하겠습니다. 오늘 밤부터는 바람도 강하게 불겠습니다. 부산과 울산, 경남 해안을 중심으로 강풍 예비특보가 내려진 만큼 시설물 점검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비구름이 찬 공기를 몰고 오면서 오늘부터는 날이 서늘해지겠습니다. 한낮 기온도 부산이 십이 도에 머물러서 어제보다 육 도에서 칠 도가량 낮겠고요. 내일과 모레는 오늘보다 기온이 더 떨어져서 낮에도 쌀쌀하겠습니다. 오늘 아침엔 크게 춥지 않습니다. 현재 기온 부산이 십일 도, 그 밖의 지역들도 십 도 안팎을 가리키고 있는데요. 한낮 기온은 부산과 양산이 십이 도, 남해는 십사 도로 어제보다 많게는 십 도 이상 낮은 곳도 있겠습니다. 해상에는 풍랑 예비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최고 삼 미터의 높은 물결이 일겠습니다. 내일까지 남해상에 천둥 번개가 치는 곳이 있겠고요. 동쪽 해안에는 너울성 파도가 백사장으로 강하게 밀려오겠습니다. 모레까지 흐리고 비가 오겠습니다. 요 며칠 사월 하순처럼 따뜻했던 날씨는 비가 내리며 쌀쌀해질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